자, 우리 두 선수에게는 자, 롯데렌터카에서 50만 원의 시상금을 드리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와우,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승리 투수 박진형 선수를 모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팬들에게 네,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처음으로 이렇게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 팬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네, 마이크 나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투수 박진형입니다.
와우! 자, 우리 조금만 좀 큰 목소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자 이렇게 멋진 네, 호투를 기록했어요. 네. 자, 오늘 뭐 네. <laughs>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아, 오늘 아, 시원하네. 예. 자, 여러분들 뭐 이 더운 날씨 오늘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오늘 <laughs> 제가 뒤에서 딱 오고 있는 걸 제가 보고 왔거든요. 근데 저 말씀을 안 드렸어요. 자, 오늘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팬들에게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승리하시.
네, 승리한 소감 한 말씀.
일단 저번 이제 NC전 때 제가 블론 세이브 했잖아요.
아, 블론 세이브 저 기억 안 나요.
그때
오늘의 호투로 전혀 기억 안 나요. 네, 저는 오직 네, 자신감 있는 투구만 전 기억하고 있어요. 저희 죄송한데 목소리 조금만 더 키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또 박진형 선수가 이 마운드에서 모습과 달리 목소리가 상당히 또 여성스럽네요. 네. 자, 네. 자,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번 NC전 때 좀 팬분들한테 이제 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서 정말 좋습니다.
좀 안 좋은 모습을 네, 보여주셨는데, 아, 그랬군요. 아, 네. 자, 오늘 근데 이제 첫 선발 등판이었어요. 첫 선발 등판이었는데 아무래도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늘 마운드에 올라섰고 상대 타선을 어떻게 뭐 공략했는지 뭐 비법 한 말씀 경기 상황 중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비법 같은 건 없고 그냥 자신감 있게 던지자, 그냥 그런 패기 있는 모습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아, 그랬군요. 패기 있는 모습. 근데 그 인터뷰 모습은 상당히 여성스럽네요. <laughs> 자, 이제 우리 근데 우리 팬들이 그 전부터 박진형 선수를 봤을 때 정말 마운드에서 씩씩한 투구를 하는 모습에서 아, 우리 앞으로 롯데자이언츠를 이끌어 나갈 투수 중에 한 명이겠다, 이런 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팬들에게 앞으로 어떤 박진형이 되겠다, 뭐 다짐 한 말씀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수훈 선수 박진형 선수였습니다. 아, 오늘 우리 팬들에게 오늘 처음으로 이 자리에 인사드린 것 같습니다. 먼저 팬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내야수 이여상입니다.
와우!
자, 오늘 또 오랜만이고, 네, 그동안 왜 이렇게 만나고 싶었는데, 네, 이제서야 만나게 됐는지 아쉬움이 있고요. 자, 그러나 오늘 너무나 멋진, 네, 타격 실력도 보여줬고요. 자, 안정된 수비 실력도 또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팬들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많은 팬들 와주셨는데 롯데가 두산한테 연패 중이었는데 연패 끊을 수 있게 승리를 도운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자, 우리 이여상 선수가 오늘 정말 네, 결승타의 주인공이었고요. 또 상대는 뭐 또 우리 일선발이를 할 수 있는 우리 니퍼트 선수였습니다. 자, 경기 상황으로 돌아갔을 때 우리 상대 투수의 뭐 어떤 구질을 공략했고, 자, 이번에 내가 어떻게 하면 쳐야겠다, 뭐 마음가짐이 뭐 좀 남달랐을 것 같아요. 경기 상황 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뭐 제가 한화 이글스에서 2차 드래프트로 롯데로 왔는데요. 한화 있을 때 니퍼트한테 강점이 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직구가 구위가 너무 좋아가지고 변화구 타이밍이 자꾸 들어갔는데 때마침 또 슬라이더 와가지고 결승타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아, 그랬군요. 예전부터 자신감이 있었고 또 변화구를 노리고 있었는데 때마침 변화구가 들어와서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고 네, 지금 말씀하셨고요. 자, 우리 이여상 선수 이제 1군에 올라왔고요. 안정된 수비 실력과 이렇게 오늘 멋진 타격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남은 시즌 뭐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모습을 보여주겠다, 우리 팬들에게 자신감 있게 한 말씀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롯데로 온 지 지금 올해가 3년 차인데요. 2년 동안 욕도 많이 먹고 상동에서 훈련도 열심히 했습니다. 뭐 1군 선수들도 물론 열심히 하지만 2군에 있는 선수들도 한 번 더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롯데가 4강 가는데 꼭 좋은 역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우리 또 이여상 선수가 바로 이 롯데 자이언츠가 고향팀입니다. 고향팀 오늘 또 이렇게 많은 팬들에게 응원을 받고 오늘 좋은 결과로 이어져서 앞으로도 정말 멋진 모습 네, 보여줄 거라 믿고요. 다시 한번 우리 이여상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와 건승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